예, 9월 25일 일요일인데 아침 지금 7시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청소하고 있어요. 옆집이야 시끄럽든 말든. <laughs> 저 몽댕이 걸레로 물 뿌려가지고 <laughs> 세차할 때 안 끓겨? 그거는? 나 지혜롭게.
지혜롭게 해야지. 당신처럼.
나한테는 그걸로 하면은 끓긴다고 뭐라고 하는 양반이. 응?
나는 그걸 생각하면서 저
당신은 생각하면서 <laughs>
앞쪽에 이게 닿으면은 안 되지.
앞쪽이 누가 닿게 하나? 난 되지도 않고 나는 끄터리를 했는데 <laughs> 이거 청소.
여기 앞쪽에.
응? 깨끗한 차로 차 세 대를 지금 맨날 응, 한두 주일에 한 번씩 세차해. 먼지 묻어서 학교 간 사람 반짝반짝하라고. <laughs> 참 그 마음을 좀 읽어줘야 돼.
공부하는 사람 정신이라도
공부한 사람 정신이라도 깨끗하라고 먼지 다 털어주는 그 마음을 이 꽃과 함께 읽어주기를 바래야. 네. 싹싹. 지금 아침 7시거든요. 근데 꽃들이 이쁘죠? 옆집이야. 일어나서 다들 노인들이니까 이제 오늘 깻잎 이거 다 농사 꺼내야겠네. 어떻게 깻잎이 그냥 갑자기 지난주부터 저렇게 노래져 버렸어요. 추워서 그러나 오늘 전부 걷어야겠네요. 예. 석류가 먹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농사를 어찌됐든 지었네요. 나팔꽃 보이죠? 이야, 나팔꽃이 진짜 이쁘게 피었네요. 부추, 돈나물, <laughs> 깻잎 돈나물 지금 전부 농사를 빼겠습니다. 와, 여기도 돈나물 또 뜯어 먹어야겠네요. 유일한 시장입니다. 이거는 추운 겨울에도 이렇게 살아있어요. 추운 겨울에도. 뜨거운 한여름에도 이렇게 피어있고. 감사합니다. 꽃도 주시고 나팔꽃도 주시고 이 나무가 무럭무럭 자라주기를 바라면서. 분꽃은 사방에서 피어있네. 분꽃 여기다도 깻잎 갖다 놓고요. 여기다도 깻잎 갖다 놓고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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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습니다. 예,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일요일 이번 한 주도 또 화이팅! <laughs>